안녕하십니까. 저는 빌리브세웅병원의 순환기내과 심혈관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심혈관센터장 박진섭입니다. 식습관이라든지 생활습관의 문제가 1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젊으신 분들도 건강검진이라든지 이런 걸 적극적으로 많이 하시면서 이전부터 이제 심근경색의 위험인자인 혈압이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고지혈증 조기에 이제 빠르게 진단을 하고 약물 치료를 시작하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생긴다는 얘기는 이제 그 외적으로 식습관, 운동, 그다음 담배 피고 이런 생활 습관 자체가 조절이 잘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실제로 젊으신 분들이 그렇게 조절하시는 분들도 잘 조절하시지만 조절 아예 못 하시는 분들은 또 아예 이제 좀 30, 40대에 벌써 고혈압과 당뇨, 고지혈증 이런 위험인자가 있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냥 그런 분들은 결국은 그런 병이 조절이 안 되게 되면 이제 동맥경화에 의해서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이 빠른 시간 안에 생기는 거죠. 원래 정상적으로 병이 없다고 하면 80대 때 병이 다 생겨야 될 것들이 지금은 40대, 50대 이렇게 생기시는 거죠. 스트레스도 결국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우리 몸의 전신에 염증 반응, 이게 심근경색 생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기전적인 이제 결국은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심장혈관 내 동맥경화반이 염증이 생겨서 동맥경화반이 터지면서 거기에 혈전이 생겨서 피가 막히는 건데, 그 동맥경화반이 어쨌든 생기는 것 자체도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문제지만 동맥경화반이 생겨 있는 상태에서 염증이 생기는 여러 가지 뭐 담배부터 해서 스트레스, 그 다음에 뭐 자가 면역 질환, 염증 질환, 감염성 질환, 바이러스 질환 이런 게 생기면 몸에 염증 반응이 생기기 때문에 그 동맥경화반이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몸 상태가 그렇게 안 좋은 상태가 되면 심근경색이 잘 생기는 거죠. 사실은 담배가 1번입니다. 술보다는. 술은 그래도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되어 있지는 않지만 담배는 확실히 동맥경화를 일으키는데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고, 다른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이 없으신 분들도 담배를 오래 피신 분은 물론 폐도 안 좋아지겠지만 혈관 상태가 좀 안 좋아집니다. 동맥경화가 조기에 생긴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술, 담배 빼고는 사실은 조심해야 될 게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큰 문제가 원인이 되고, 근데 담배는 사실은 줄이기가 상당히 힘들죠. 끊기도 힘들고, 할 수 있으면 그래도 최대한으로 이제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면서 규칙적으로 이제 건강검진을 받으시면서 지금 내 혈관 상태라든지 나의 동맥경화도가 어느 정도 되는 상태인지를 평가를 꾸준히 받으시면 그나마 좀 낫겠죠. 내가 지금 이 상태, 이런 상태면 좀 동기부여도 될 거고, 내가 좀 상태가 안 좋다 이러면 아, 또 담배를 진짜 끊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냥 걱정된다고 그냥 놔둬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내시는 것보다는 뭐 그런 위험인자를 좀 갖고 계시다 생각하시면 검사를 좀 적극적으로 반복적으로 받아보시는 것도 자기 몸 상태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그래 되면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시겠죠.